정확히 딱 1년 전에 바로 이곳, 이 현장에 찾아와 주셨는데 1년 만에 블루스프링이라는 곡으로 봄에 딱 맞는 곡을 들고 다시 아임라이브에 찾아와 주셨습니다. 저도 이분의 음색을 듣고 아마 깜짝 놀란 경험이 1년 전에 스쳐 지나가는데요. 아마 오늘 접속하신 분들은 귀가 아주 깨끗이 말끔히 힐링되는 시간이 되리라 확신합니다. 수많은 위로의 말들을 단 4분 만에 전달해내는 최고의 능력자 짙은의 무대입니다.
할 말이 있어요. 우리 감사합니다.
네, 짙은 씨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좀 잔잔하고 촉촉한 음색을 그때까지 잘 지내자 우리, 이게 마치 저는 이 팬데믹 상황에 코로나 그 이후를 뜻하는 것 같아서 좀 마음이 따뜻해지고 또 위로가 되는 그런 귀한 <laughs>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함께 해보셨는데 어떠셨어요?
올 때마다 편한 것 같고요, 진짜. 네, 좀 이 분위기가 또 익숙해지는 것 같아요. 네, 스태프분들과 함께하는 분위기가 또 익숙해지는 것 같아요.
<laughs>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편해져요.
그 노래 음색은 물론이거니와 멘트 센스는 여전하시고, 근데 그때 아까 제가 그 녹화 들어가기 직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살이 훌쩍 빠지셨어요.
네. 네, 요즘에 좀 야식이랑 술을 안 먹고, 네, 그냥 그렇게 되더라고요.
오, 대단한 결단하셨는데요.
술 약속이 없어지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많이 빠지더라고요.
<laughs> 네네.
네.
그러시구나. 그간 1년 동안 어떻게 지내셨어요? 네.
저는 일단은 좀 쉬엄쉬엄 살았고요. 예, 뭐 열심히 막 부딪혀서 어떻게 해보려고 안 하고 그냥 평소대로 그냥 쉬면서 음악 많이 듣고요.
네.
아까 말씀드렸지만 공부 좀 하면서 또 새로운 뭐 음악을 어떻게 해보겠다 이런 것도 아니고 그냥 스스로 또 즐기면서 예, 음악 공부하고 있습니다.
오. 네네. 맞습니다. 저도 SNS하고 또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시거든요. 그래서 종종 가서 콘텐츠를 보다 보면 얼마 전에 또 블루스프링 뒤늦은 쇼케이스도 또 하셨더라고요.
네, 네, 네.
유튜브 콘텐츠. 저도 다시 보기로 봤는데 또 하시고, 그리고 예전에 숲속에서도 이렇게 노래 부르시고 하시던데 어디 산속인가 숲속에 들어가서.
네, 네, 네. 그게 블루스, 아까 리틀 포레스트라는 노래인데 그 촬영지를 돌아다니면서 노래를 좀 불렀습니다.
네네. 여러분들 한번 <laughs> 짙은 유튜브 들어가셔서 한번 보세요. 깜짝 놀랐습니다. 저도 그 그냥 산이에요.
네.
산에서 리틀 포레스트인데 거기서 이제 연주 숲속에서 네, 겨울에서 <laughs> 연주하는 그 연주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때 겨울이어가지고 되게 추웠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또 얼마 전에 또 청춘극장을 통해서 뭐 함께 소통한 거를 봤거든요.
그건 취소했습니다.
아, 그 취소됐구나.
네.
SS 안타깝게 그 취소의 아쉬움을 아마 오늘 팬 여러분들이 충족이 되셨으리라.
네. 제 기분이 너무 좋네요. 이렇게 공연을 하고 나니까 행복합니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짙은은 공연을 해야 됩니다. 계속 아티스트로 소통하는 아티스트이기 때문에 그 쭉 그 댓글 중에 우리 최은지 님이 1년 후에는 꼭 관객과 우리와 마주하는 공연이었으면 좋겠다.
네. 네. 그럼요.
이런 또 말씀을 해주셨어요.
네.
와가지고
그게 라이브죠.
맞습니다.
네.
계속 이제 1년 가까이 이제 관객들하고 눈을 마주하면서 공연하지 못하시니까 좀 어려운 점, 힘드신 점 있으실 것 같아요.
네.
어떠세요? 이렇게 어떨 때?
그러다가 이제 관객분들이 계시는 공연을 조금이라도 하게 되면 눈을 마주치면 깜짝 놀라긴 하죠. 네.
<laughs> 눈을 마주치면 깜짝 놀란다.
네. 그러면서 삑사리가 납니다. 네. <laughs>
<laughs> 그렇군. 오늘도 이 현장에는 안타깝게도 우리 팬 여러분들을 모시지 못했지만 이 PD님, 작가님, 우리 카메라 감독님, 여러 스태프분들이 눈을 마주하면서 이제 공연을 드렸거든요.
네. 네, 정말 좋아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게 뭐 이미 뛰어난 공연을 하시기 때문에 그렇고, 이게 사실 그 다양한 밴드 음악이 아닌 오롯이 이 기타 연주 하나만으로도 음색이 사로잡는 게 정말 여간 힘든 일이 아닌데 대단하신 또 아티스트라는 거 다시 한번 여실히 느꼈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그 저희 아임라이브 끝까지 시청해주신 팬 여러분께 뭐 1년 전 기억나실지 모르시겠지만 이제 부끄러우시겠지만 이름하여 아임라이브 캡처 타임, 소장 타임 알고 계시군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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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함께 짧게 짧게 3초만 또 널리 짙은을 알려야 되니까 좀 부탁을 드릴게요.
네. 그럼요. 네.
네, 가운데 보시고 마이크 제가 드려드릴게요.
네. 자,
네. 좋습니다. 어우, 다가간다. 가운데 보시고 여러분 캡처하세요. 사진 찍어주세요. 좋습니다. 하나, 둘, 셋. 좋습니다. 그리고 블루 스프링으로 돌아오셨잖아요. 그 봄에 맞는 좀 표정 좀 부탁드릴까요? 봄에 맞는 표정, 블루스프링 같은 표정. 자, 하나, 둘, 셋. <laughs> 느낌 있다. 누가 봐도 블루 스프링이었어요. 요거 짤 많이 돌아다닙니다. 이제 해시태그 짙은, 해시태그 블루스프링 마구마구 올려주시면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부탁드립니다.
네, 이제 따뜻한 봄 5월이 왔고 이제 이번 주 금요일은 또 엄청나게 더워지고 또 주말에 또 비가 온다고 하더라고요. 앞으로 활동 계획 어떤 계획 가지고 계세요? 네.
계획은 없죠.
계획 <laughs> 그렇죠.
네. 상황이 흘러가는 대로 허락하는 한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공연도 하고 일단은 곡 작업을 이제 좀 더 열심히 해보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허락. 네. 오, 그러면 약간 뭐 클래식 공부하고 계시다고 하시니까 다음 싱글이나 다음 곡은 어떤 스타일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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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니요. 하다 보니까 그쪽 공부를 하다 보니까 이런 제가 했던 블루스프링이나 이런 음악들이 더 소중하다고 해야 되나?
네. 네네.
더 쉬운 음악이 아니다. 그런 걸 깨닫게 되고 더 열심히 그쪽으로 갈 것 같아요. 더 포크로 갈 것 같습니다.
아, 공부는 클래식으로 하는데 포크가 어려운 걸 느끼고 그냥 포크를 가겠다.
예, 예. 예, 그쪽은 그분들한테도 맡겨야 될 것 같습니다.
오, 그렇죠.
네.
<laughs> 보통 공부를 하시면 이제 그 분야에 대해서 이제 새로운 도전이나 이렇게 이건데, 아, 내 원래 더 그게 힘든 거였구나.
아니요, 아니요. 미련이 없어지는. 네.
<laughs> 또 신기한 또 접근법으로 함께 해 주셨습니다.
네. 네.
아, 우리 또 약 그 40, 50분 가까이 쭉 시청해 주신 짙은을 사랑하는 우리 팬 여러분께 함께 좀 끝인사를 좀 부탁을 드릴까요?
네. 네.
네.
네. 이렇게라도 만날 수 있어서 정말 항상 고맙고 행복하고요. 여러분들 아임라이브 계속 시청해 주신 거에 대해서도 고맙고 부탁드립니다. 앞으로 또 다른 분들 방송도 많이 참여해 주시고 또 제 이런 온라인 공연이나 또 다른 그런 행사들이 있을 때도 함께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 시간 동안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 다양한 소식들은 SNS나 우리 함께 유튜브 통해서 소식을 전할 테니까 많은 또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 끝으로 저는 개인적으로 좀 궁금한 게 짙은 씨의 곡은 이제 저번에도 들었고 이번에 쭉 라이브를 들었는데 본인의 곡이 아닌 평소에 애창하고 애정하는 곡, 뭐 국내 곡이나 해외 곡이나 어떤 곡 주로 듣거나 주로 부르곤 하세요?
네.
그게 궁금하더라고요.
제가 약간 음치까지는 아닌데 제가 계속 들었던 노래도 멜로디가 생각이 잘 안 나요.
네네. 그건 거의 달란트인데요. 네.
네. 그래서 되게 진짜 재능인 것 같아요.
오, 신기하다. 야,
예. 딴 노래들을 잘 이게 안면 인식 장애처럼 예, 음악 인식 장애가 있어서 잘 못 부르는 편입니다.
오, 네네.
그래서 연습을 해서 불러야 됩니다.
야, 또 다른 매력을 가지고 계시네.
예. 네.
이게 음치랑은 다른 분야인 것 같습니다. 들었는데 딱 잊혀지는.
네.
야, 정말 신기한 아티스트 짙은과 함께 <laughs> 했습니다. 우리 다시 한번 1년 만에 초대해 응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고요. 아까 그 최은진님 말씀처럼 꼭 1년 뒤 그 공연에는 이 녹화장, 이 생방 공연 현장이 많은 분들이 다 함께 좀 사실 짙은의 노래는 이렇게 잔디밭에서 함께 이제 봄소풍 느끼듯이 즐겨야지 매력인데 그때는 여러분 초대하는 날을 꼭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